오호, 와, 엄청 시원해요. 오늘은 뱅브로 형의 열정을 본받아서, 물론 시합 준비하시는 것 같긴 한데, <laughs> 힘들어. 오늘은 저도 좀 훈련 아닌 훈련을 좀 하고 싶어서 열정을 조금 불태워 보려고 합니다. 어, 좋은 방법, 훈련할 때, 연습을 하실 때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될까? 자주 탈 곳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좀 다르게 생각하셔야 됩니다. 똑같이 맨날 타지 말고 같은 길도 연습하듯이 간다. 그리고 그 연습 방법에 대해서 오늘 살짝 오랜만에 고프로를 가지고 왔습니다. 으, 고프로가 시야 이마에 달았는데 시야가 좀 방해돼요. 오, 아씨. 잉? 그리고 이 혼자서는 한계가 있습니다. 한계가. 그러니까 어떤 곳을 이렇게 도전할 때도 조금 좀 주눅이 들어요. 잘 못하게 되고. 그런데 여러 명이서 함께 하면은 그게 훨씬 잘 되죠. 아, 거미줄. 근데 보통은 뜻대로 잘 안 됩니다. 같이 타려면 단체 생활이라는 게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. 내가 뭐 이렇게 뭐 연습을 하고 싶어. 그런데 나머지 분들은 아우, 거미줄. 음, 나머지 분들은 투어를 하고 싶어. 아, 그러면 뭐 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. 그리고 이제 뭐 초급, 중급, 고급 다 섞여서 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단체 생활인 것을 감안하면은 당연한 거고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. 그래서 보통 이제 혼자서 주행을 하시, 그 연습이나 이런 걸 해보고 싶어질 때가 오실 거예요. 어, 일주일에 한 번 혹은 어, 새벽에 출근 전에 타시는데, 그거를 아, 굳이 그렇게 해야 돼? 그냥 시원하게 한번 달리고 그러고 싶다 하시고 시, 싶다고 하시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어, 결국에는 혼자 연습하게 됩니다. 그래갖고 오늘 재밌는 걸 하나 알리에서 또 사기도 했고, 와, 자, 놀이터에 입성했습니다. 요 놀이터에 가장 좀 빡센 uphill인데, 십이 케이 때는 진짜 몸을 끝까지 막 약간 이렇게 윌리가 막 저 언덕 끝에서 앞바퀴가 들려서 이렇게 넘어갈 정도로 몸을 쓰고 악셀을 풀로 당기고 있어야 이게 이렇게 가졌는데, 사실 이거 이 단만 놓고 해도 있죠. 그러니까 뭐 십사 케이, 십이 케이도 여기는 올라갔어요. 올라갔는데 어렵게 올라갔고, 이렇게 해서 다시 다운힐 쳐가지고 이렇게 뭐 가도 되고 이렇게 이렇게 가도 되고 가면은 이제 이제 기물 연습하고 오늘 어, 셀프 캠 테스트를 할 겁니다. 자, 자, 아, 순간적으로 순간적인 순간적인 건 괜찮아. 이렇게 이 단만 놔도 아, 이런 uphill은 그냥 진짜 우스워요. 그리고 요런 데서 와, 이런 다운힐도 내가 enduro였으면은 쉽게 도전 못했어요, 진짜. 근데 아주 아, 거미줄 무난하다. 아, 이런 것도 빡 치고 가고 싶은데 못 치겠어. 이제 연습, 왜냐하면 제가 그 정도 레벨이 아니라는 거죠.
자, 놀이터 왔습니다. 요거를, 와, 씨. 아, 이거 할라 해도 세. <laughs> 들썩들썩 하죠? 와우. 아직 좀 더 다져야 돼. 자, 여기 딱 이 지점입니다. 요까지 올려놓고 빵 치고 올라가는. 아, 아, 갈랑말랑. 클러치가 없어도. 자, 요건데 아직 멀었다. 흙 더 채워야 된다. 아직 속빈 강정이야. 오늘은 아이템들을 가져왔으니까 아주 옛날에 천년 전에 살았던 삼각대. 오케이. 오, 잘 따라와. 오. 오, 좋아. 오, 삼백육십 도야? 잠깐 멈춰. 멈춰. 야, 이 새끼. 나 여기 있어. 오케이. 쫓아와. 좋아. 우와. 아유. 야, 세팅하다 시간 다 가겠네. 잘 짜, 쫓아오니? 아이, 빨리빨리 와야지. 오, 좋아. 여기! 여기라고. 오케이.
잘 찍고 있니? 어우, 좋아. 아우, 여기야. 헤헤. 여기라고. 여기야, 여기. 십일 달러짜리가, 아, 그렇구나. 그래도 나를 추적해 온다. 오, 에헤. 여기. 잘 안 돼. 잘 쫓아와봐라. 여기야. 일로 갈 거야. 잘 쫓아와. 오, 여기까지 올라오네. 아, pivot turn 연습. 아.
와. 아, 이게 아닌데. 아, 여긴 너무 어려워. 여기 또 미끄럽다고.